차례입니까?
저요.
해보자.
가장, 아니, 대부분의 학생들
대부분 학생들에게 long stem, 긴 줄기의 장미는 수치용법이죠?
이 장미는 너무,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다. 근데 뭐가 되기에는,
발렌타인데이에 선물을 주기에는 너무 비싸.
발렌타인데이 선물 되기에는, 너무 비싸죠.
너무 비싸서 줄 수 없다.
맞아요. 그 다음에 계속, 가능한, 그런 뜻이고요.
Feasible이 뭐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러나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넌 항상 심거나, pick할 수 있죠.
돈을 아끼기 위해서.
몇몇 아름다운 red rose를 너 스스로. 그러니까 네가 기르라는 얘기네.
또한 또는 너가
또는 만약 네가 집중, 너 자신의 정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단지 부탁해라. 물어봐라. 이웃에게.
요새
물어봐라. 어떤 이웃? 정원을 가진 이웃에게 물어봐라.
정말 가진 이웃에게 물어봐라.
네, 이분이 뭐일지라도 그들이 원할지라도 몇몇 형태의 payment, 지불을 원할지라도 그것은 아마도 더 훨씬 더 쌀 것이다.
지불 원할지라도
뭐보다? 네가 지불하는 것보다. 아니, dozen이 12개를 얘기하지. 12개의 장미를 위해서 지불하는 것보다. 어디서? 꽃집에서, 꽃가게에서. 그치? 더 중요하게 너의 발렌타인이 will like. 네, 뭐 할 거야?
like 좋아할
좋아할 텐데 뭘 좋아하게 될 거야?
너
원래 발렌타인이라는 건 그러니까 너의 발렌타인 선물 받는 사람 얘기하겠지. 그 사람이 널 좋아할 것이다. 너의 선물을 더 잘 좋아할 것이다. 왜냐면 그것이 가지는데 개인적인 터치를 갖기 때문이죠. 근데 발견되지 않는, 어디서 발견되지 않는? 어떤 가게에서 사지는 어떤 부케, 꽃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개인적인 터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지.
개인적인
근데 해석이 쉽네, 이거는. 뭐, 이거 추론할 수 있는 게 뭡니까?
B
B. 그들은 발렌타인 선물이다. 선택을 위한 학생들 사이에서.
아닌 것 같은데요?
D 아닌 것
D 아니에요?
발렌타인 gift로 다시 꽃에 대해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D 아니.
C 아니야?
C. 그들은 더 감사되어진다. 뭐하지 않으면, 구매되어지지 않으면, 뭐로부터? 꽃가게에서 구매되지 않으면 더 감사된다. 이게 맞네. 그치? 길러주면 감사될 거라는 얘기잖아. 그치?